캠퍼스 커넥션. 상명대학교 학우 여러분 안녕하세요. 캠퍼스 커넥션의 첫 번째 진행을 맡은 임다정입니다. 학우 여러분, 어렸을 때 상상했던 대학생활과 지금의 모습은 얼마나 비슷한가요? 기대와는 조금 다른 현실적인 관계로 인해 고민이 많아질 때도 있을 것 같은데요. 다양한 사람들과의 만남, 기대만큼 쉽지 않으셨죠? 저희가 그런 상황을 겪고 있으시거나 겪어보신 여러분들을 위로해 드릴게요. 그럼 캠퍼스 커넥션 속으로 다 같이 떠나볼까요? 어느덧 천고마비의 계절 구월입니다. 무더운 더위와 작별할 날이 얼마 남지 않았네요. 아직 늦더위는 남아있지만 서서히 가을이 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개강을 위해 다시 천안으로 오신 학우분들도 많으실 텐데요. 오랜만에 만난 학교 친구들과의 시간을 보내고 계시겠죠? 학우 여러분, 혹시 학기 친구라는 신조어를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사적인 부분에 대하여 너무 깊게 알지 않으려고 하고 서로 적정거리를 유지하며 학기를 같이 보내는 친구를 일컫는 말인데요. 부르면 바로 달려나오는 동네 친구와는 다르게 각자 다른 지역과 환경에서 살아오던 사람들이 다양한 이유로 모이게 되는 장소가 바로 대학교, 캠퍼스이죠. 그래서 달라서 좋은 점도 반대로 다르기 때문에 부딪히는 점도 다양하게 존재한다는 이유로 학기 친구라는 말이 생긴 것 같아요. 하지만 나와 다른 환경에서 살아왔기 때문에 더욱 매력으로 다가오는 부분이 있기도 하죠. 이번 라디오에서는 캠퍼스 내의 다양한 인간관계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고 조언도 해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이번에 나눠볼 이야기는 바로 대학교 선후배 관계와 관련한 이야기인데요. 다들 대학교 내에서 친해지고 싶은 선후배와 적절한 거리만 유지하고 싶은 선후배가 있으실 것 같아요. 첫 번째로 나눠볼 이야기는 친해지고 싶은 선배에게 다가가는 법인데요. 이야기 나눠보기 전에 노래 한 곡 듣고 올게요. 잔나비의 투게더.
몇 달은 품던 그 말로 멋진 옷을 지어 입곤 텅 빈 방에 누워 잠이나 잤지. 이름도 모르는 꽃에 내 멋대로 붙여본 꽃말 손대지 말아요. 그저 눈으로만 바라봐요. 나는 너의 음악이고 그런 마음 한 줄이야. 때가 되면 내 마음에 시퍼렇게 남을 거야. 어, 기다림은 저 별의 빛 우주를 건너는 소리. 너에게 하고픈 말은 하루에 딱 반씩 접어 몇 밤 더 지새면 달까지도 가는데 천 번을 접어야지만 하게 되는 슬픈 사연. 천둥 같은 한숨 타면 너의 곁에 닿으려나. 나는 너의 음악이고 그런 마음 한 줄이야. 때가 되면 내 귓볼에 찬란히 매달릴 거야. 어, 기다림은 저 별의 빛 우주를 건너는 어, 기다림은 저 별의 어, 입맞춤은 머나먼 우주를 너는 나의 메아리고 그런 마음 한 줄이야. 때가 되면 내 마음에 축제처럼 열릴 거야. 어, 기다림은 저 별의 빛 우주를 건너온 그 한 걸음.
대학 생활을 하다 보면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는 게 설레기도 하지만 가끔은 어색하거나 어려울 때도 있죠. 특히 선배나 후배와의 관계에서 어떻게 친해져야 할지를 고민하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가벼운 인사부터 시작해보세요. 학교에서 마주쳤을 때 먼저 가볍게 인사하는 것만으로도 상대방에게 더 친근하게 느껴질 수 있어요. 인사 한마디가 대화를 시작하게 만드는 것처럼 인사는 의외로 큰 힘을 지니고 있죠. 인사는 단순히 예의를 차리기 위한 형식적인 행위가 아니라 상대방과 소통을 시작하는 중요한 매개체이자 관계의 첫 단추입니다. 첫인상을 결정짓는 요소 중 인사가 차지하는 비중은 상당히 큰데요. 우리는 상대방이 나에게 보이는 태도를 통해 그 사람의 성격이나 마음가짐을 짐작하게 됩니다. 밝고 명확한 인사는 여러분이 상대에게 마음을 열고 있다는 표시이며 그 자체만으로 좋은 첫인상을 줄 수 있습니다. 그런 인사가 매일 반복되는 형식적인 행동일 수 있지만 그 속에 진심이 담긴다면 매번 새로울 수 있지 않을까요? 진심 어린 인사는 단순한 말 이상으로 상대에게 전달됩니다. 상대의 눈을 보고 이름을 기억하며 그 사람의 하루를 묻는 작은 정성이 상대방에게는 큰 울림으로 다가갈 수 있습니다. 학교에서 매일 마주치는 동기, 선후배들 사이에서도 이러한 작은 인사 습관이 쌓이면 그 관계는 단순한 인연을 넘어 진정한 동료와 친구로 발전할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 내일 학교에서 누군가와 스치는 순간이 있다면 잠시 멈춰서고 용기 내어 먼저 인사해보는 건 어떨까요? 그 인사 한마디가 누군가의 하루를 환하게 밝히고 그 사람과의 새로운 인연을 열어줄지도 모릅니다. 작은 행동 하나가 큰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걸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시작을 밝게 열어줄 노래 한 곡 들려드릴게요. 조이의 안녕.
외로운 날들이여 모두 다 안녕. 내 맘속에 눈물들도 이제는 안녕. Oh, 어제의 너는 바람을 타고 멀리 후회도 없이 미련 없이 날아가. Goodbye.
영원히. 거울에 비친 너의 모습이 슬퍼. 늘 웃음 짓던 예전의 넌 어디에 있니? 저 파란 하늘 눈부신 별들도 모두 다 너를 위하이잖니. 더 이상 내 안에 그 일은 없던 일. 그래서 아픈 기억 모두 버려야 할 일. 눈물 짓지 마. 새로운 오늘을 맞이할 준비를 해봐. 우, 외로운 날들이여 모두 다 안녕. 내 맘속에 눈물들도 이제는 안녕. Oh, 어제의 너는 바람을 타고 멀리 후회도 없이 미련 없이 날아가. Goodbye. 영원히. 슬프게 내린 비는 꽃을 피우고 너의 눈물은 예쁜 사랑을 피울 거야. 슬퍼하지 마. 새로운 오늘을 맞이할 준비를 해봐. 우, 햇살 가득한 날들이여 안녕. 긴 잠에서 날 깨워준 아침이여 안녕. Oh, 너의 유리처럼 맑은 미소가 세상을 환히 웃음 짓게 할 거야. 날아가도 돼. 외로운 날들이여 모두 다 안녕. 내 맘속에 눈물들도 이제는 안녕. Oh, 어제의 너는 바람을 타고 멀리 후회도 없이 미련 없이 날아가. 햇살 가득한 날들이여 안녕. 긴 잠에서 날 깨워준 아침이여 안녕. Oh, 너의 유리처럼 맑은 미소가 세상을 환히 웃음 짓게 할 거야. Goodbye.
영원히.
인간관계란 때론 막연하고 어색하게 느껴질 수도 있어요. 서로가 처음 만난 낯선 존재인 만큼 가까워지기까지 시간이 걸리기도 하죠. 하지만 그 어색함을 넘어서 서로가 서로에게 의지가 되고 때로는 인생의 멘토까지 되는 순간 우리는 성장하고 더 나은 사람이 됩니다. 서로 다른 배경을 가진 사람들이 만나 친해지는 건 결코 쉽지 않아요. 하지만 그 안에서 공통점을 찾는다면 우리는 생각보다 더 쉽게 서로를 이해하고 공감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선후배와 가장 쉽게 찾을 수 있는 공통점은 바로 같은 대학이라는 공간에 있다는 것입니다. 같은 강의를 듣고 같은 교수님을 만나며 같은 과제에 대한 고민을 나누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대화가 시작될 수 있어요. 전공과 학업이라는 공통된 주제로 대화를 시작하면 자연스럽게 서로의 경험을 나눌 수 있습니다. 선배에게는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후배에게 조언을 해줄 수 있는 기회가 되고 후배는 그 경험을 통해 배움을 얻을 수 있죠. 그런 대화를 나누다 보면 같은 길을 걷고 있다는 동질감 속에서 우리는 조금씩 서로에게 마음을 열어갑니다. 공통된 관심사를 찾고 상대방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는 것은 사람 간의 거리를 좁히고 어색함을 해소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이에요. 대학이라는 공간에서의 경험, 교내 활동, 개인적인 취미나 관심사까지 그 작은 공통점에서 시작된 대화가 결국은 더 깊고 의미 있는 관계로 이어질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의 인연에 늘 행운만 가득하길 바라는 마음을 담은 노래 들려드릴게요. 엔시티 위시의 위시.
눈부시도록 파란 오늘 새로운 이야기를 시작해. My love is young and it's strong. Yeah. 하얀 운동화를 신고 새로운 비비비 리듬에 안에 잠겨있던 마음들을 펼쳐보네. Get up, it's us, it's too loud. 우린 멈추지 않아, like forever. 들어봐 바라던 바 elevated 꿈속의 꿈 넘어 마주한 meanings. Yeah. Keep on, keep on loving, babe. We're going up to the world. 저 그 문을 열어내. I feel it's coming, yeah. 세상의 반짝임도 혼자서 아무런 의미조차 없어. So I make this wish tonight. Let's go fly high in the air. Let's wish it up, baby. Wish it up right now. 눈 떠봐 세계가 변하잖아. Keep it up, baby. Keep it up, uh. It's up and down 바람을 타고. Yeah, we are not the one. 'Cause we wanna wish. 앞으로만 가 the wish is complete. Future's in my hands, it's my wish. All my wish. Hey, we are N C T wish. N C T wish, N C T wish. 늘 바라왔던 작은 소원, 네가 행복했으면 좋겠어. 네 웃음과 눈물과 모든 것들이 소중해. 이 순간의 심장 소리와 떨림을 난 영원히 기억할래. Keep on, keep on loving, babe. 남기지 않을 테니 있는 그대로의 너 사랑하고 있어. 너의 꿈이 내 꿈이 돼. 우린 답을 알고 있지 바로 여기. So I make this wish tonight. Let's go fly high in the air. Let's wish it up, baby. Wish it up right now. 눈 떠봐 세계가 변하잖아. Keep it up, baby. Keep it up, uh. It's up and down 바람을 타고. Yeah, we are not the one. 'Cause we wanna wish. 앞으로만 가 the wish is complete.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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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Wow. Going up 모든 순간 속에 앞으로만 가 the wish is complete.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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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Wow. Wish it up right now. Yeah, just keep it up, uh. 앞으로만 가 the wish is complete. Future's in my hands, it's my wish. All my wish. Hey, we are N C T wish. N C T wish, N C T wish.
캠퍼스 커넥션 잘 들으셨나요? 시절 인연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모든 인연은 다 때가 있다는 뜻의 유명한 불교 용어인데요. 시절 인연이 무르익지 않으면 바로 옆에 두고도 만날 수 없고, 만나고 싶지 않아도 시절의 때를 만난다면 기어코 만날 수밖에 없다고 합니다. 그러니 조급해하지 마시고 시절 인연을 받아들여 보세요. 학우분들께서는 분명히 모든 관계 속에서 실패와 역경을 통해 더욱 깊이 있는 인연을 찾을 것이라 믿습니다.
지금까지 제작의 최나래, 김재희, 기술의 김태훈, 박은서, 진행의 임다정이었습니다. 참된 소리. 여기는 상명대학교 교육방송국입니다. S M B S.